제가 궁금한 게 있어요.
어,
그 영화 Me Before You를 보고 맨인어무비 가사를 쓰셨잖아요.
어.
제가 추천했었나요? <laughs>
아니요?
아, 그래? <laughs> 아, 그래?
아니에요?
아, 누가 추천했어요?
아닌데요? 그랬나?
나 그래?
맞나?
아, 영현 씨.
에? 영, 예?
영현 씨. <laughs> 영현 씨 인생 영화는 뭔지 하나 얘기해주고 끊어요.
나 지금 사람 밥 먹으려는데 지금 포크 들고 있거든요?
아, 그러면 인생 영화 말해주고 끊을래요? 아니면 맨인어무비 한 소절 부르시고 끊으실래요?
원필 Man in a Movie 부를게요.
네? 오케이.
아,
I'm a man in a movie.
I love it.
너를 보는 나를
오케이.
날
영케이 씨, 명랑 핫도그 통 모짜렐라 그거 하나 보내드릴게요. 좋죠?
대박.
저 이렇게 <laughs> 이거 작가 누나가 보내주는 거란 말이에요.
괜찮아요. 그러면은 받아야죠.
뭐야? 우리가 보내는 건 안 받고 누나가 보내는 건 받는다고? 오케이, 그동안 즐거.
<laughs>
Wax, do laundry and mop and shine up.
또 영케 씨가 전화 오셔가지고, 예.
그러니까 타이밍이 좀, 조금만 빨리 전화해주지.
정말 잘 맞춰요, 타이밍을. 예. 그래서 영화를 또 추천해 주셨는데, 인생 영화를.
목소리.
예, 백투 더 퓨처 1, 2, 3. 예, 세 편이거든요.
얼마나 추천하고 <laughs> 싶었으면 밥 먹다가 전화를 해서.
추천하고 싶으셨으면, 예.